주희 안녕.
안녕.
안녕 주희야.
안녕 주희야.
주희 누나 안녕.
주희야 안녕. 너가 캐나다 간다는 소식을 듣고 참 잊지 못했는데 이제 너무 떠나가네. 근데 왜 네가 시작해? 그러면 누가 시작해? 얘가 시작해야지. 왜 내가 먼저 시작해?
주희야 안녕.
<laughs>
주희야 안녕. 캐나다 간다면서?
안 간다면서 간다.
캐나다로 가는 주희에게 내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봤자 분명히 더 편집될.
안녕 주희야. 우리가 10년이란 시간을 봐왔는데 이렇게 먼 곳에서 오랫동안 떨어져 있게 될 날이 올 줄은 몰랐어. 사실 아직도 실감이 안 나는데 이런 영상을 찍게 되니까 조금은 실감이 나는 것 같아.
이제 미디어팀 배우가 없다. 내가 배우 해야 할 판이야.
너가 항상 우리들 곁에서 웃고 지내던 때를 생각해보면 너가 떠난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.
청소년부에서 공연팀장도 맡고 교회교도 맡아서 그 맡은 일을 너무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.
내가 청소년부에 처음 들어가서 누나 덕분에 많이 익숙해졌고 많이 적응이 된 것 같아. 정말 즐거웠고 누나 덕분에 많은 추억 만들게 된 것 같아.
네가 캐나다에 간다는 게 참 안 믿기지만
먼 곳 가서도 나 없어서 심심하겠지만
좋은 사람들 만나서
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또 싸우지 말고
가능하면 연애도 해.
주희만의 긍정 있잖아. 할 수 있다는 긍정. 그 긍정의 마음은 전 세계 어딜 가나 통할 것 같아.
그곳에서도
하나님 의지하면서 기도하며
하나님이 쓰시는 꼭 필요로 하는 주희가 되기를 바란다.
잘 갔다 오고
즐거운 경험하면서
너가 행복하길 기도할게.
누나 없는 동안 누나 생각하면서 기다리고 있을게.
1년마다 한 번씩 꼭 와서 교회 놀러 오고
그때도 어색하지 않게 인사할 수 있으면 좋겠다.
가서 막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
몸 조심하고
몸 조심해서 잘 다녀왔으면 좋겠어.
그리고 너를 위해서 이제 스카이프 깔 테니까 시간 날 때 영상통화하고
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 일요일마다 전화해. 가서도 인스타그램 많이 올리고
막 보고 싶다고 막 울지 말고 알았지?
아, 그럼 우리는 캐나다에서 만날 거니까 조심히 오고 가서 보자.
그리고 너 내가 준 그 휴지 쪼가리에 쓴 편지 안 들고 가면은 캐나다 끝까지 찾아간다.
누나 잘 갔다 와.
잘 갔다 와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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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희야.
주희야.
주희 누나
사랑해.
사랑해.
주희야 사랑해.
주희야 사랑해.
화이팅.
주희야 사랑해.
사랑해.
주희 사랑해.
하나 둘 셋. 사랑해 주희야. 아니야. 그거 아니라고. 주희야 사랑해라고. 하나 둘 셋. 주희야 사랑해.
주희야!
거기가 어딘데? 어디 가요?
공부하러 가는 주희야, 거기서 아프지 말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길 기도할게. 그림은 잘 못 그려도 맛있는 거 잘 챙겨 먹고 와서 국밥 먹으러 가자. 많이 보고 싶을 거야. 기다리고 있을게. 조심히 잘 다녀와.
끝난 줄 알았찡.
주희야.
어, 뭐야, 박냉이? 여기서 뭐해? 뭐야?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?
내가?
어, 울었어?
아니야, 아직 안 울었어.
어, 주희 간다더니. 주희야, 너네 선생님 운다. 옆에 봐봐. 울고 있다? 그래서 어디가?
거기가 어딘데?
캐나다?
캐나다 간대.
주희야, 캐나다 가는 거야? 잘 가고 비행기 신발 벗고 타지 말고 기도할게. 주희 사랑해. 선생님 사랑한다 해야죠.
주희야 사랑해.
사랑해. 안녕.
사랑한 이유만으로 또 하루가 지나가고 오는 길 잊어도 기다릴게요. 난 그대여야만 하죠. 난 그대여야만 하죠.